칠 번 닫힌 구간 영 파이에서 에프엑스는 마이너스 사인 이엑스가 x는 a에서 최대값, b에서 최소값을 갖는다. 두 점을 지나는 직선의 기울기. 자, 이 y는 에프엑스 그래프 생각해보면 얘가 지금 주기가 이분의 이 파이, 파이지, 그치? 그럼 구간이 영에서 파이까지로 주어져 있으니까 이 구간 안에서 이제 한 주기를 그릴 수 있는 거지. 그리고 마이너스 사인 이엑스니까 사인 이엑스 그래프를 x축에 대해서 대칭 이동한, 이렇게 생긴 그래프지, 그치? 자, 여기가 파이, 영부터 파이까지. 자, 그러면 최대값 가지는 x좌표 A, 최소값 B에서 가져. 그러면 파이의 이분의 일, 이분의 파이고, 그럼 그거에 또 이분의 일인 사분의 파이가 B의 값이 될 거고, A는 사분의 삼 파이지. 그러면 두 점, 두 점은 사분의 삼 파이 컴마 최대값 일, 사분의 파이 컴마 최소값 마이너스 일일 거니까, 자, 직선의 기울기, 두 점을 지나는 직선의 기울기는, 자, x좌표끼리 뺐어. 그럼 사분의 이 파이, 이분의 파이. 자, y좌표끼리 빼면은 일 마이너스, 마이너스 일, 이. 따라서 파이분의 사.